변화무쌍한 해가 될 거예요. 이제 내 발전을 위해서 좀 내가 도모하고 움직이자 하시고, 조금 끈기가 없다 보니까 좀 밀어붙이십시오. 내가 하고자 하는 의욕만 있으면은 움직일 수 있는 거야. 안녕하세요. 저는 엑소시스트 이혜진입니다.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. 오늘 또 좋은 <laughs> 영상으로 또 여러분들하고 이렇게 맞이하게 됐는데, 어, 제가 정말 여러분들한테 감사한 게 댓글도 <laughs> 진짜 저한테 또 희망의 메시지도 많이 주시고, 그 희망의 메시지를 또 들으면서 제가 또 더 용기를 갖고 열심히 더 열, 어, 자료를 또 준비할 수 있게끔 해주셔서 여러분들 진짜 덕분입니다. <laughs> 네.
자, 오늘의 주제는 이천이십사 년 갑진년 뱀띠 운세고요.
네.
어, 뱀띠분들은 인생에서 가장 힘들었던 일들은 뭐가 있었을까요?
좀 이 분들이 변화 변동을 되게 좋아해. 그래서 외국에도 넘나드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고, 또 직업도 여러 가지로 또 변화를 갖고서 또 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고, 정치인들이나 연예인 쪽, 그 다음에 종교인, 그 다음에 철학가, 교육가, 그 다음에 경찰관, 그 다음에 물장사를 하시는 분들, 그리고 이제 말로 벌어먹는 직업들, 어, 또 변호사, 뭐 이런 직업들을 많이 다방면으로 갖고 있는 게 또 뱀띠인 것 같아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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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용의 머리는 안, 들어, 안 되더라도 뱀의 꼬리는 떼라고, 또 지는 거를 또 이 못 보는 승부 그 근성이 좀 많이 계신 분들이 있죠.
음. 아, 승부욕이 좀 강하나 봐요.
많죠.
음,
그리고 샘도 많아요. 남이 잘 되면은 약이 올라.
음,
어, 그래서 자기가 많은 변화를 좀 갖는 걸 좋아하고, 근데 이제 단점이 뭐냐면 끈기가 없다.
음,
어, 하나에 몰입을 할 때는 열심히 하다가도 내가 이제 그거의 전문가가 되면 시들해진다.
음. 그 이분들은 어, 많은 직업군과 많은 상황들이 있었을 텐데 이분들이 인생을 살아가면서 좀 힘들었었던 일들은 뭐가 있었을까요?
어, 이분들은 인덕이 없죠. 어, 인덕이 너무 없어.
음, 음.
어떻게 보면 이분들도 자수성가형이고, 부모 형제 일친에도 덕이 없고, 그리고 또 이제 이혼해서 사시는 분들도 많고, 어, 좀 외롭고 좀 고독하면서도 화려하다. 어. 그러니까 그 화려함 속에 감춰져 있는 그 고독함을 누가 알아주겠어.
아, 주변 사람들은 잘 모르나 봐요.
그러니까 그냥 이 사람들이 변화 변동이 굉장히 불쌍한 사람들이다 보니까 항상 밝고 좋은 줄만 아는 거지. 자기가 인고하고 힘들게 고통을 참고 가고 인내를 하고 있는 거를 모르는 거죠. 예.
자, 이제 본격적으로 이천이십사 년 갑진년 운세를 알아보도록 할 건데요. 어, 뱀띠를 딱 떠올려 봤을 때 어떤 상황들이 좀 좋아지게 될까요?
그냥 변화무쌍한 해가 될 거예요.
변화무쌍하네.
예.
그리고 이제 가만히 있는 성격들이 안 돼, 이분들도.
음, 음,
어, 가만히 어디 한 자리에서 가만히 있으라 그러면 진짜 돌아버려.
음,
그런 성격들이 많아. 어, 그리고 이제 펜대를 굴린다고 해도 또 한 자리에 그렇게 있는 거를 좋아하지를 않는 성격들이 많아.
음,
그러다 보니까 변호사가 됐던 뭐 경찰관이 됐던 뭐 종교인이 됐던 연예인이 됐던 막 움직이는 사람들이잖아.
음, 음,
막 움직이는 사람들이잖아. 막 여기 갔다 저기 갔다 막 움직이는 사람들이잖아.
음,
그런 직업들을 가져, 갖고 있기 때문에 이 사람들이 사는 거야.
음, 아,
그리고 이제 의협심이 굉장히 강해.
음,
남 일이라 그러면 솔선수범해서 또 나설 줄도 아시는 분들이 많고, 또 인고가 많다.
음, 음,
인고가 많은 건 뭐냐면 인간의 덕이 없다 보니까 그만큼 인간의 고력도 많은 거야.
음, 아,
음, 그러니까 다 짊어져야 돼.
음,
그냥 내 가족들도 짊어져야 되고 나도 짊어져야 되고 이웃도 짊어져야 되고.
음,
그래서 아마 지금 작년에 그런 거 저런 거에 너무 내가 힘들어갖고 이제는 다시는 안 하겠다고 마음 먹으신 분들도 많으실 거예요.
음, 음.
이제 나를 위해 좀 살자. 어, 이렇게 해본들 어떠하리 저렇게 해본들 어떠하리. 어, 아무도 나를 알아주는 사람이 없으니까 그냥 내 일만 차고 나가고 이제 내 발전을 위해서 좀 내가 도모하고 움직이자 하시고 마음을 먹고 새 다짐을 하신 분들이 좀 많이 <laughs> 계실 거예요. 제가 봤을 땐.
그 새 다짐이 좀 이루어지게 될까요?
되죠.
오,
어, 돼. 그런데 뭐냐면 끈기가 없는 거.
음, 음,
어, 새 다짐만 하면 뭐해. 그거를 이제 밀고 밀어붙일 이 준비가 돼 있어야 되잖아.
음,
그게 조금 끈기가 없다 보니까 좀 밀어붙이십시오. 좀 불 <laughs> 밀어붙여. 좀 밀어붙이시고 내가 하고자 하는 의욕만 있으면은 움직일 수 있는 거야.
음, 음,
이거는 금전 재물이 따르는 거고, 또 이분들 자체에서도 올해 문서 가지고서 조금 골아파셨던 분들은 좀 문서가 좀 풀리는 수예요.
음. 아, 문서가 좀 해결이 돼요?
네네네.
오, 그러면은 문서가 어떤 쪽으로 좀 골치 아팠던 걸로 보이세요?
문서가 이게. 그러니까 장사를 했다가 이제 마무리를 하려고 하시는 분들 있잖아. 문을 닫아야 되는데 문을 닫아놓고도 지금 안 나가서 고전하시는 분들이 계셔.
아, 음,
그런 분들은 좀 올해는 문서 이동이 발동이 된다. 삼, 사월 문전 되면 좀 발동이 돼서 이동을 할 수가 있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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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이 소리가 나와요.
어, 문서적으로 그러면 좀 해결이 된다.
네네.
음, 운적으로 바라봤을 때 선생님께서 이제 금전 재물 쪽으로 좋아진다라고 해주셨잖아요. 그럼 그 부분은 좀 어떤 쪽으로 들어오게 되는 걸까요?
이분들은 방생하셔야 돼.
방생?
어, 정월달에 일단 방생부터 먼저 해놓으셔야 돼.
네. 음, 네.
방생을 하시고 나면은 물살에 풀리듯이 풀려. 방생은 뭐냐면 일 년 열두 도액을 막는 거는 홍수맥이고, 방생은 일단은 나한테 있는 안 좋은 애군액사를 다 물살에다 띄어내주는 거야.
음, 음.
그러면서 내가 다시 물살에다 내주는 거잖아.
아, 음,
그러면서 내 모든 거를 다 쓸고 나가고 좋은 기운을 달라고.
아,
새 생명이 이제 태평양 바다에 헤엄치고 나가듯이 나도 좀 그렇게 꼭 움직일 수 있는 운기를 달라고 하는 게 방생이에요.
네. 아, 방생에 대해서 더 자세한 상담이 필요하다면 선생님에게 문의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
어. 그리고 또 저희가 정월 대보름날 이번에 방생 행사를 하니까 그때 이제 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문의를 하시면 어, 미리 신청을 하시면 저희가 이제 방생을 해드립니다.
음, 음, 음.
못 오시더라도.
좋습니다.
네.
자, 그리고 우리 뱀띠분들이 인생을 살아가면서 조심해야 될 부분 하나 딱 짚고 넘어갈게요.
자기가 약다고 생각을 하는데 <laughs> 자기가 얍삽하다고 생각해.
음. 음.
어, 장깨도 많고 음. 저 사람들의 유혹에 안 넘어가. 난 내가 더 니보다 너희들보다 나는 더 머리가 좋은 사람이야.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도 당해.
사람한테요? 아.
많이 당하고 치여.
음.
그것만 좀 조심하시면 돼. 그리고 끈기. 무조건 끈기예요. 어, 올부터 끈기를 가지시면 음. 이분들이 진짜 음. 물살에 풀려나가듯이 자기가 하고자 하는 목적을 이룰 수 있는 그런 해운년입니다.
좋습니다.
네.
자, 끝으로 우리 뱀띠분들에게 희망찬 메시지 한번 남겨주세요.
희망 메시지는 딴 거 없어요. 의협심도 많고 또 강한 사람들도 많고 또 뭔가를 한번 하겠다고 생각을 하면은 끝까지 밀고 나가는 성격은 있는데 올해는 또 갑진년이면서 용의 기운을 받으면서 뱀이 같이 이제 용의 꼬리를 잡고 올라가는 수거든.
음.
그러니까 그거를 좀 잘 이용을 하시면은 굉장히 그래도 내 운기가 없을 때보다는 운때가 차고 올라갈 수 있는 그런 기운이 있으니까 여러분들 어떻게 됐든 희망 가지시고요. 그냥 마지막 진짜 동화줄이 됐던 썩은 줄이 됐던 잡아보십시오. 그러면은 올 겁니다. 네.
감사합니다.
다음 영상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